이번 영상에서는 1951년생 토끼띠분들의 양력 6월 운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태어난 양력 생일을 기준으로 본 운세입니다. 벌써 갑진년 상반기가 마무리되어 가네요. 시간이 어찌나 빠른지 야속하기만 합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기쁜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6월도 좋은 일 많이 있을 겁니다. 다만 개인별로 운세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참고로만 활용해 주십시오. 운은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내가 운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나의 좋은 생각이 행운을 부를 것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6월달 전반적인 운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본인의 생각을 기준으로 무언가를 결정해야 할 일이 생기는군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는 내려놓아야 할 상황도 있는 법입니다. 때로는 미련으로 잡고 있는 일들이 나의 발목을 잡을 때도 있습니다. 이번 달이 그러한 달입니다. 포기해야 할 것들, 버려야 할 것들을 빨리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지나치게 장기적인 계획은 옳지 않습니다. 초반에 어려움을 경험하게 될 것이니 계획보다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지체가 될 것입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나쁘지 않지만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달입니다. 큰 일을 도모하고 바라는 것을 크게 하면 운의 흐름이 역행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안정입니다. 가까운 사람에게 실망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친 신뢰가 원인이니 사람을 보는 안목이 흔들릴 수도 있지요. 계획을 방해하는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다투어서 해결될 일이 아니니 계획을 변경해야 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만남보다는 즐거운 만남을 갖게 되는 시기입니다. 매사가 즐거운 시기이니 기존의 연인들은 좋은 추억거리가 생길 것이며 새롭게 인연을 구하는 경우라면 여러 사람이 함께 만나는 과정에서 생기게 될 것입니다. 애정은 즐거움이 따르는 달이군요. 금전에 대한 운용 감각이 나쁘지 않은 달입니다. 무리하지만 않는다면 수익을 올리기에는 충분한 흐름입니다. 한 번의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해야 합니다. 꾸준하고 안정적인 재물과 관련이 있는 달이니 소득과 관련하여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로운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것보다는 기존에 진행해 오던 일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외연을 확장하기 위한 노력보다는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에 대한 계획과 준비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기대했던 곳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도움을 기대했던 곳이 있다면 미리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험이나 승진과 관계가 있다면 기대해도 좋은 달입니다. 지위도 좋아지는 시기이며 중요한 책임도 맡게 됩니다. 여러모로 주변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은 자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무리한 운용보다는 매사 신중하게 접근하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 시작하겠습니다. 금전의 흐름도 좋고 직접 자금을 운용하는 분들은 수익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운의 흐름이 비교적 좋은 때이군요. 현실적인 판단이 잘 되는 시기이니 무모하거나 횡재성 투자를 통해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좋은 운을 역행하여 사용하는 것이니 규모가 다소 작더라도 자신이 직접 주관할 수 있는 정도의 재물을 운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자신의 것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후일 분쟁의 소지가 없도록 자신의 것을 확실히 만들어 놓아야 할 것이니 수익은 수익대로 보전해야 손실이 없을 것입니다. 애정운 시작하겠습니다. 연인들은 상대에게 큰 감동을 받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을 강하게 확인하는 일이 되겠군요. 아주 좋은 달입니다. 솔로들은 사랑에 빠지는 달이니 필경 마음에 두는 이성이 있거나 혹은 새롭게 만나는 이성 중 자신의 마음을 사로잡을 인연이 있을 것입니다. 지나고 나면 후회가 될 것이니 편하게 접근하되 분명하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해야 합니다. 망설이면 후회가 큰 인연이니 자신감을 가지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하게 되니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건강운 시작하겠습니다. 무리를 해도 좋을 정도로 건강의 리듬이 좋은 달은 아닙니다. 그러나 평소보다는 회복세나 혹은 피로를 느끼는 강도가 훨씬 덜할 것입니다. 직접적인 신체의 리듬보다는 감성과 일적인 부분의 조화가 적절하게 이루어져 피곤함보다는 편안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이런 달은 평소보다 회복의 속도가 빠르므로 술을 마시거나 심한 산행을 하시는 것보다는 가벼운 운동이나 사우나를 통해서 몸을 푸시고 묵은 피로를 씻어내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은 시작하겠습니다. 활용도가 비교적 높은 달이군요. 부동산의 흐름과 매매에 대한 느낌과 판단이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서류나 문서가 관련된 일에서 더욱 좋은 효과가 있는 달입니다. 활동을 많이 하셔야겠군요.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8, 9, 17, 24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 13, 25, 2, 3, 11, 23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교적 좋은 달에 속합니다. 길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8, 9, 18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1, 3, 11, 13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6, 7, 8, 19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6, 8, 19, 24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5, 7, 9, 17일이네요. 취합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6, 7, 8, 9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3, 5, 15, 17, 27, 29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3, 11, 23일입니다. 처방전 시작하겠습니다. 좋은 흐름이네요. 최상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 무리가 없는 달입니다. 조금만 경계를 하면 좋을 듯 싶네요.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 13, 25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2, 3, 11, 23일입니다. 몸에 항상 수분을 유지해야 합니다. 물을 많이 마시거나 잠자리에 물컵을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아침을 항상 목욕으로 시작하면 아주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초록색, 남색이며 숫자는 4, 8을 참고하세요. 마음가짐 시작하겠습니다. 참으로 예쁜 계절 6월입니다. 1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날인 하지도 있고 태양의 기운이 강한 달이지요. 이번 달엔 양기를 많이 충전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녁 드시고 야외 활동도 자주 하시고 좋은 사람들과 초여름밤을 만끽하십시오. 해가 깁니다. 태양의 기운을 잘 활용하셔야 마음 건강과 몸 건강에 이롭습니다. 저녁 시간을 잘 활용하십시오. 인생 참 쉽지 않지요. 산 넘어 산이고 몸은 점점 쇠약해져 가고 고장나는데 방법이 없습니다. 내 마음은 아직까지 청춘인데 아픈 곳은 점점 늘어나고 먹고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려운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기에 모두에게 공평한 것이 인생이고 시간입니다. 내가 지금 현재 바꿀 수 없는 것보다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오늘 아침 나를 위한 건강한 음식 한 끼, 나를 위한 평온한 산책 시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함께하는 시간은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나의 긍정적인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쁘게 보면 예쁘게 보입니다. 힘들게 보면 힘들게 보입니다. 어쩔 수 없는 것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십시오. 할 수 없는 것에 매달리면 더 괴롭습니다. 마음 건강이 최고입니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건강해집니다. 온화한 나의 감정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과 명상이 필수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운동하고 명상하십시오. 6월달도 빠르게 지나갈 겁니다. 감사하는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평온한 나날의 행복을 만끽하십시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상에서의 작은 변화나 새로운 깨달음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운세는 자신의 행동과 태도에 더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의 선택과 의지가 우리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의지와 마음이 행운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고 또 잘 살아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강인합니다. 6월도 잘 살아봅시다. 성공과 행운이 늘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